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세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한독의약박물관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주식회사 한독의 창업주이신 제석 김신권의 기념관인 제석홀을 먼저 둘러봅니다. 제석 김신권은 평안북도 의주에서 태어나 이십 세에 만주에서 약방을 개업, 명실공히 우리나라 제약업계 일 세대 경영인으로 불리우는 약업외길 인생을 걸은 경영인입니다.
지금 들어다 보니까 그 사자상이 그죠? 조그맣게 있던데 그게 이제 이게 창업주 분의 이렇게 뭐 관련된 그거라고 들었어요.
네. 네.
근데 어, 어떤 분이었는지 그러니까 뭐 직접 뵙지는 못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어떤 분으로 알려져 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네요.
네. 좀 배포가 크고 생각이 깨어있는 분이라는 설명을 많이 들었고, 같이 근무하셨던 분들은 정년까지 계실 만큼 많이 네, 그 존경하는 그런 마음들에 대해 이야기를 하시는데, 아무래도 그 이렇게 의약학 유물에 있어서도 중요함과 가치를 아실 수 있는 심미안도 가지셨기 때문에 유물 수집을 초창기에는 직접 한 점 한 점 다 하셨다고 전해지고 있고요.
네. 음.
그 열의가 있는 걸 알고 또 주변에 있는 다른 회사나 해외에서도 많이 선물들 해주셨다는 기록들이 남아 있어요. 어, 좀 배포도 크시고 또 화날 때는 무서우시고 사자처럼 네 그러시다고.
네, 그래서 아까 사자상이, 아,
네, 근데 또 워낙 또 인자하시고 너그럽고 좀 멀리 보는 안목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기업에서 이렇게 일반 기업에서 이렇게 박물관을 만든다는 자체가 쉽지 않잖아요.
네.
일단은 뭐 관리도 힘들지만 또 이렇게 돈도 안 되고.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그 초대 이사장님 이렇게 박물관을 만들게 되셨는지 이게 좀 궁금해요.
네, 저희 회사 창업자께서 오십 년대 후반에 독일에 이제 업무차 가셨다가 하이델베르크에 있는 약학박물관을 보셨대요.
네. 네. 음.
거기서 보고 크게 감동을 받은 다음에 우리도 어, 의약학 유물들 사라져가는 것들을 지켜야겠다 하는 생각에서 유물을 수집을 해서 천구백육십사 년도부터 박물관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예. 음. 네.
사회공헌 사업이면서도 또 의약학 유물 자체에 대한 애정과 심미안이 있으셨기 때문에 음. 가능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지금은 소장 유물이 이만 점 정도.
네.
신뢰와 정도 경영이라는 경영 철학을 바탕으로 약업 인생 외길을 걸은 제석 김신권. 평소 다양한 문화재에도 관심이 많아 고려 조선시대의 도자기들도 이곳 제석홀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의학 관련 유물은 이곳 제석홀에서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보고 계시는 약장은 먹감나무라는 나무로 만들어져 있는데, 먹감나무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아니요, 처음 들어보는데요.
아, 네. 먹감나무는 사실 감나무예요. 네, 감나무인데 왜 나무가 오래되면 안이 썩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썩으면 바스라져서 아주 무르게 되는데 감나무 중에 오래된 나무는 어, 안이 이제 썩지 않고 이렇게 검은 문양이 생기면서 그 단단하기를 유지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음.
그런 게 보시면 양쪽이 대칭이 되게 아주 균형감 있게 아름답게 장식이 되어 있고 이 먹감나무라는 소재 자체가 워낙 귀하고 보기 힘든 형태로 보시면 되는데요.
네. 음. 네.
이 약장 같은 경우에는 위쪽 문이 미닫이면서 앞으로 빼다지로 열려서 필요할 땐 조금만 열어서 쓰고 전면 개방을 해서도 네, 쓸 수 있는 거예요.
완전 확장.
그리고 안을 다 닫고 열쇠로 잠그면 밖에서 열 수 없도록 되어 있어서.
아, 아이들이 걱정했어요.
맞아요.
어, 네.
혹시라도 약재를 잘못 만지거나 먹을 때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밖에서 네, 보완을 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었다고 해요.
여기는 한독 역사실로 천구백오십사 년 설립되어 칠십 년의 오랜 시간을 생명을 존중하는 제약기업으로 성장해온 주식회사 한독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뭐 소화제라든지 그리고 뭐 이렇게 관절에 관한 뭐 그런 이렇게 뭐 이렇게 붙이는 거라든지 뿌리는 거 다양하게 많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 이런 이제 약은 대부분 다 이렇게 굉장히 대중화가 돼 있는데 이제 또 이렇게 좀 소소하게 특수화돼 있는 그런 또 약.
음. 전체 비율 중에 전문의약품 비율이 제일 높은데요. 음. 당뇨병과 관련된 여러 종류의 약을 생산하고 있어요. 당뇨도 걸리는 원인이나 또 병증에 따라서 또 지역에 따라서 다들 그 작용 기제가 다르기 때문에 약의 종류가 많은 편이고 또 다양한 그 신약 개발 및 연구 지원 사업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의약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의료진단기구까지 개발하고 있는 한독. 앞으로의 변화가 기대됩니다.
다 벚나무거든요.
어, 예쁘겠다.
네, 네. 꽃 피면 예뻐요.
와.
의약박물관을 나와 향한 곳. 얼마 전까지 의약품 개발을 위해 다양한 식물을 키우던 약초원을 개조해 만든 팩토리 투어 센터입니다. 이 팩토리 투어는 음성군에 위치한 다양한 기업에서 생산하고 있는 제품들을 전시하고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음성군청이랑 같이 했던 산업관광이라는 프로젝트가 있었는데 산업관광 프로젝트는 관광 자원이 부족한 지역에서 산업시설을 기반으로 해서 관광 코스를 개발하는 사업이고 함께 참여했던 음성군 관내에 있는 회사들인데요.
음. 네네. 아, 네네.
회사에 대한 정보도 여기서 다 보실 수 있고 생산하는 제품에 대한 정보를 얻어서 보실 수가 있고 관람 관련해서 예약은 음성군청 홈페이지에 가시면 예약을 통해서 네, 다 관람 및 제품 구매가 가능하세요.
음. 아, 네. 아, 보니까 여기 주변에 있는 그 이제 그 기업들의 제품들이 여기 쫙 나열, 진열이 돼 있어요. 이렇게 오시면은 다양한 이 기업들의 제품들도 보실 수도 있고, 어, 또 이런 곳에 또 이렇게 한독 이런 곳에 또 따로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것도 참 재미있는 것 같아요.
모두 세 개의 공간으로 나누어진 팩토리 투어 센터에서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은 공간, 체험놀이 공간입니다.
사랑의 편지 쓰시면 되고, 네.
사랑의 편지를 쓰라고요?
제약회사라는 이미지를 살려 일일 약사가 되어보는 체험,
아, 예, 그래요? 아, 재밌겠다.
네.
일단은
직접 약을 조제해보는 사랑의 묘약 체험입니다.
애기들이 되게 좋아. 아, 이게 지금 사랑의 묘약이라고 해서 이 이제 약 제조하는 것 같은 이걸 그냥 그, 그 체험을 하는 거예요. 이제 제가 잠깐 약사가 되는 건데, 어, 일반 약이 아니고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이렇게 글을 또 이렇게 사-, 편지를 간단하게 적어가지고 제가 직접 만든 약을 이렇게 전달하는 이제 그런 좀, 좀 스토리가 있네요. 보니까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일일 삼 회
약국에서 약사가 약을 조제하듯이 약봉투에 복용법도 쓰고 또 약도 직접 넣어봅니다.
만든 사람 편지도 썼어요. <laughs> 어, 지금 이제 넣어서
이 사랑의 묘약을 처방하면 모든 사람들이 치료하지 못할 질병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뭐 분위기도 그렇고 밖에 분위기도 그렇고 이렇게 보니까 마치 제가 예전에 대학의 학교 캠퍼스, 네, 이십 대 때 캠퍼스에 지금 와 있는 제가 마치 지금 대학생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예.
와서 즐거우셨다니 저도 너무 네, 기쁘네요. 참고로 저희 여기 음성 공장을 회사에서는 네, 한독 캠퍼스라고 부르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어, 그럼 제가 느낀 게 많, 맞구나, 그죠?
네, 그러고 있고 맞아요. 네.
네, 네.
봄에 오시면 꽃도 많이 피고 나무들도 훨씬 더 예쁘기 때문에 다음에도 또 날씨 좋을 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삼 회에 걸쳐 둘러본 한독의약박물관. 일반 소비자들의 사랑 속에서 성장해온 기업의 사명과 역할에 대해 생각해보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